할렐루야. 주영광교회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용오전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군사훈련 갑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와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 더 사랑하는 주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켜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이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1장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같이 황폐하였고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의 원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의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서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법전에서 너희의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거기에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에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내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내 포도주에는 물이 섞였도다. 내 고관들은 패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시되 슬프다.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보응하여 내 마음을 편하게 하겠고 내 원수에게 보복하리라. 내가 또 내 손을 네게 돌려 네 찌꺼기를 잿물로 씻듯이 녹여 청결하게 하며 네 혼잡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내가 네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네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리한 후에야 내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을이라 불리리라 하셨나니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도로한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그러나 패역한 자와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너희가 기뻐하던 상수리 나무로 말미암아 너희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요 너희가 택한 동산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며 너희는 잎사귀 마른 상수리 나무 같을 것이요 물없는 동산 같으리니 강한 자는 삼오라기 같고 그의 행위는 불티 같아서 함께 탈 것이나 끌 사람이 없으리라. 이사야 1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자, 1절에 보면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2절부터 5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여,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 뜻 안에서 가장 안전하고 아름답고 복되게 양육하였는데 그 양육을 받은 그 백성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하고 배역하고 그래서 자기 자신의 뜻을 위해서 자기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자기 자신의 욕심과 욕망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5절에 보니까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하고 배역해서 악을 행하는 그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고 그 진노로 인한 하나님의 일로 인해서 그 나라 그 백성이 어떻게 모든 것이 다 없어지고 사라지고 불태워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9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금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살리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남은 자, 남겨둔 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남겨주지 않았더라면 소돔과 고모라 같이 다 멸망당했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10절 이하를 보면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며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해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아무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매일같이 제사를 드린들 무슨 소용이 있는 거예요? 이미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난 것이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하고 그래서 오직 자기 자신의 뜻을 위해서 자기 자신의 목적과 욕심과 욕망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그들이 아무리 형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살찐 소를 양을 가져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들 무슨 소용이 있겠냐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뻐하지 아니요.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 그래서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하나님이 견디지 못하시겠다. 그들의 그 행동을 말입니다. 자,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18절에서 20절까지 내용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 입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면 아름다우고 귀하고 복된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고 배신하고 배반하고 멀리 하는 순간 그 모든 복은 사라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서 멸당하는 그러한 결과를 얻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나의 말, 나의 뜻, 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
너희들의 모든 삶이 나의 말대로 순종하며 나의 안에 있으면 부족할 것이 없지. 그러나 너희가 나를 떠나 너희의 욕심과 탐욕, 불의, 불법 등으로 너희의 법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 문제다. 영원히 풀 수 없는 수렁 속으로 들어가는 거지. 누가 그 수렁에서 건져줄 거 없다. 모두가 빠져있는데 누가 건져주겠니? 이제 돌이키라. 너희의 마음을 나에게 돌이키라. 내가 너희를 건져주리라. 아무리 깊은 수렁에 빠져 있을지라도 내가 너희를 건져주리라. 그러니 너희의 마음을 나에게 돌이키라. 그게 너희가 살 길이다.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야. 자, 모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 안에 거하면 하나님으로 부족함이 없는, 아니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만족한 그러한 삶을 살아 누릴 수가 있는, 하나 가장 안전하게 가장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하나님을 멀리하고 벗어나는 순간, 그래서 누구? 오직 자기의 뜻을 따라 자기의 욕심과 탐욕과 불의와 불법 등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영원히 풀 수 없는 수렁 속으로 빠져들고 마는 거죠. 자, 그런데 누가 그 수렁 속에서 건져줄 거 없다라는 겁니다. 모두가 빠져 있는데 누가 건져주겠니? 모든 이들이 다 그러한 삶을 삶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수렁에 빠져 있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돌이키라. 너희의 마음을 나에게 돌이키라. 내가 너희를 건져주리라. 아무리 깊은 수렁에 빠져 있을지라도 내가 너희를 건져주리라. 그러니 너희의 마음을 나에게 돌이키라. 그게 너희의 살 길이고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 하나님은 마음을 중요시합니다. 그 마음이 누구에게 있느냐라는 거죠. 그 생각, 그 눈, 그 마음과 생각과 눈을 오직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 백성의 삶을 가장 아름답고 귀하고 복되게 책임을 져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모두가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시작. 나의 말, 나의 뜻, 나의 방법.
너희들의 모든 삶이 나의 말대로 순종하며 나의 안에 있으면 부족할 것이 없지. 그러나 너희가 나를 떠나 너희의 욕심과 탐욕, 불의, 불법 등으로 너희의 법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 문제다. 영원히 풀 수 없는 수렁 속으로 들어가는 거지. 누가 그 수렁에서 건져줄고 없다. 모두가 빠져있는데 누가 건져주겠니? 이제 돌이키라. 너희 마음을 나에게 돌이키라. 내가 너희를 건져주리라. 아무리 깊은 수렁에 빠져 있을지라도 내가 너희를 건져주리라. 그러니 너희의 마음을 나에게 돌이키라. 그게 너희가 살 길이다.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야. 자, 두 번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뭘 말씀하시냐면 속지 마라, 형식에 속지 마라. 자, 마음도 없는 제사, 마음도 없는 제물, 마음도 없는 기도, 그게 무슨 소용이 있니? 아무 쓸데가 없는 거야. 그러니 너희의 마음이 점점 공허해질 뿐이지. 너희의 마음이 있는 곳에서 너희의 마음의 열매가 열리는 거야. 자, 형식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마음은 없는데 형식적으로 아무리 날마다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봉사하고 선교하고 한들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그 백성들이 그와 같이 하나님을 떠나고 배신하고 배반하고 멀리 했는데 형식으로는 매일같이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살찐 소가지를 갖다가 소를 갖다가 살찐 양을 갖다가 하나님 앞에 매일 드리면서 그 모임을 이어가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그 행동을 가증히 여기는 가증. 그래서 마음도 없는 제사, 마음도 없는 제물, 마음도 없는 기도, 그게 무슨 소용이 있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아무 쓸데가 없다. 그러니 너희의 마음이 점점 공허해질 뿐이고 너희의 마음이 있는 곳에서 너희 마음의 열매가 열리는 거야. 마음을 누구에게? 하나님 앞에 둘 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러한 풍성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시작. 속지 마라 형식에. 마음도 없는 제사, 마음도 없는 제물, 마음도 없는 기도, 그게 무슨 소용이 있니? 아무 쓸데가 없는 거야. 그러니 너희의 마음이 점점 공허해질 뿐이지. 너희의 마음이 있는 곳에서 너희의 마음의 열매가 열리는 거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백성들 오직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마음과 생각과 눈을 오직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앞에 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오직 순종하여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